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리버풀 역사상 최고 이적료를 지출한 선수 다르윈 누녜스, 무려 1350억이라는 어마무시한 금액을 지불해가며 데려온 선수이지만 첫 시즌 여러 악조건 속에 비교적 아쉬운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총 42경기 출전, 15골과 4개의 어시스트, 2365분 출전, 경기당 평균 56분을 출전했다는 것이죠. 중간중간 부상으로 인해 몇 경기 빠지며 컨디션 유지하는 게 어려웠던 것을 감안하면 그렇게까지 나쁜 활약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의 결과만을 두고 성공, 실패를 논하게 된다면 성공보다는 실패에 근접한 게 사실이죠. 1350억이라는 이적료를 지출해가며 데려온 포워드가 리그 10골을 기록하지 못했으니까요. 그렇지만 누네스가 겪은 여러 악조건과 적응 기간임을 염두에 본다면 다음 시즌에는 분명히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여럿 존재합니다. 디아스 누네스 공존에 대한 의구심은 있어도 기본적으로 누네스가 활약할 만한 구조는 점차 형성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지난 시즌을 복귀해보며 다음 시즌 그의 반등이 가능할지, 우리가 누네스를 바라보는 기준점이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 다양한 관점에서 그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네스와 홀란드. 이번 시즌 누네스의 활약이 아쉬웠던 것은 분명하지만 누네스의 플레이 스타일 그리고 외부 환경을 감안하면 생각보다 나쁜 시즌은 아니었습니다. 언어 문제, 날씨 문제, 리그 적응 문제, 팀 스쿼드 문제, 이적료에 대한 부담감, 또 다른 경쟁자 영입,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시즌을 보내더라도 부족할 판에 외부적으로 흔드는 요소가 너무 많았습니다. 더군다나 하필 같은 시기에 프리미어리그 입성한 선수가 엘링 홀란드. 누네스와 비교하면 누홀대전이라고들 하지만 홀란드는 이미 분데스리가에서 3시즌간 89경기 86골 기록, 유럽 대항전 경험에서부터 유럽 3대 리그에 대한 적응을 마친 상황 속에서 프리미어리그로 이적을 한 것이다 보니 누네스와 비교할 수가 없는 수준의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1350억이라는 이적료를 기록했던 터라 언론에서 홀란드와 누네스 라이벌 구도를 만들어버린 것이죠. 영상 초반부터 기분 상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누네스는 홀란드처럼 시즌 50골에 근접한 기록을 낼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현재 리버풀 내에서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 근본적으로 누네스는 포처에 가까운 타입이 아닙니다. 누네스의 활동 반경은 박스 내부가 아니라 외부이며 반대발 윙어 활용하는 리버풀의 전술적인 이유 때문이기도 합니다. 누네스에게 요구되는 움직임이 너무 많기도 하고 득점력이 분산되는 탓에 누네스가 리그 30골, 시즌 50골을 기록할 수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1번, 2번은 누네스 본인의 스타일 문제라 볼 수 있고 3번에서 5번까지는 전술적으로나 팀 내 공격수 조합으로 누네스 입장에선 외부적인 문제라 볼 수 있습니다. 우선 1, 2번 관련해서 살펴보죠. 포처의 끝판왕인 홀란드와 비교해보면 누네스의 활동 반경이 얼마나 넓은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 heatmap 그리고 그동안의 heatmap부터 살펴보죠. 누네스의 경우 벤피카 시절에서부터 경기장 중앙 위주로 움직이는 유형이 아닌 측면으로 빠져나가 그의 침투 능력과 스피드를 극대화시켜 상대 박스를 공략해왔습니다. 경기장 중앙에서 포스트 플레이를 하며 공을 지키고 사이드로 패스를 주며 침투하는 것을 즐기는 선수가 아니라 사사히 전술상 측면으로 넓게 벌려 공간을 활용하는 움직임이 강했던 선수죠.
그래서 리버풀 3톱 체제에서 왼쪽 윙포워드를 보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심지어 디아스 조타가 부상당하며 어쩔 수 없이 투톱을 활용할 때에도 측면으로 넓게 벌려 윙포워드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박스 안에서 이 선수가 오랫동안 머무르고 있다면 지금까지의 플레이를 두고 봤을 땐 그리 좋은 방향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반면에 홀란드는 경기장 중앙에서 볼을 잡는 횟수가 현저히 많습니다. 페널티 박스 내에서 잡는 횟수도 많죠. 누네스처럼 사이드에서 볼을 받아 좁혀 들어가는 유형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중앙에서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측면으로 빠져나가는 선수들에게 공을 건네주고 본인이 침투 마무리하는 유형입니다. 사이드에서 움직임을 보이긴 하지만 누네스와 같이 깊은 포지셔닝을 가져가진 않는 유형이라 볼 수 있죠. 다른 선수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박스 안에서 머무르다 원터치로 마무리, 활동 범위에서부터 두 선수의 차이점이 명확히 보이는데 이것만 봐서는 별로 큰 문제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누네스가 아무리 바깥에서 많은 움직임과 공간을 활용하는 선수라 하더라도 박스 안에서의 마무리, 경합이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본질적인 문제는 그의 플레이 스타일입니다. 홀란드와 누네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전진 볼운반. 본인이 공을 소유한 채 전진하느냐 아니면 주변에게 공을 건네주고 움직이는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21-22 시즌 벤피카 시절 누네스, 21-22 시즌 도르트문트 시절 홀란드, 두 선수의 스탯으로 보시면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90분당 전진 볼운반 횟수를 보시면 누네스는 6.39회, 홀란드는 2.97회, 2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측면에서 페널티 박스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는 형태로 움직이는데 능하다 보니 애초에 공격적인 볼운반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역습 상황에서도 사이드로 넓게 벌려져 있는 누네스에게 공을 건네주고 전개가 시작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죠. 이는 리버풀로 이적하기 전의 기록이기도 하지만 현재도 리버풀에서 왼쪽 윙포워드 포지션의 선발로 나선다거나 학포가 이적하기 전 투톱 형태에서는 동일한 움직임을 가져갔었습니다. 벤피카 시절 기록과 지난 시즌 기록을 비교해보시면 데이터 분석 사이트가 달라져서 위에 나온 것과 비교해 반 정도 줄어들었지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누네스는 여전히 리버풀에서 전진 볼운반의 강점을 보이고 있죠. 반면에 홀란드는 볼운반 횟수가 더더욱 줄어들었습니다. 단순히 이뿐만이 아니라 페널티 박스로 공을 운반하는 횟수, 파이널 서드로 향하는 횟수, 90분당 전진 볼운반 거리 모든 수치에서 하락을 보였습니다. 누네스의 경우에는 비교적 줄어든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눈에 띄게 명확한 하락이라 볼 수 없는 수준의 차이죠. 제가 왜 이 기록을 보여주냐고요? 누네스 홀란드의 플레이 스타일적인 차이만을 얘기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이 부분이 누네스 홀란드의 득점력을 가르게 됩니다. 누네스의 경우 상대 어택 서드에서 본인이 볼을 소유한 채 저돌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며 찬스 메이킹, 득점을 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이 장점을 리버풀에서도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홀란드는 이와 같이 볼운반을 본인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팀 내 그릴리시, 베르나르두 실바, 데브라이너, 마레즈, 포든 등등 자신보다 더 뛰어난 볼운반 능력을 지닌 선수가 그를 대신해서 페널티 박스 근처까지 움직여 주거든요. 따라서 홀란드가 해야 하는 일은 공을 오래 소유하지 않은 채로 얼른 주변에 건네주고 본인은 침투, 마무리만 잘하면 됩니다. 박스 내에서 골냄새를 맡으며 위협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며 마무리만 하면 되는 거죠. 홀란드와 달리 공격적인 볼운반의 장점을 지녔다고 한들 누네스 본인이 공을 소유하지 않은 채 리버풀의 다른 동료들에게 건네준다면 볼운반할 자원이 없습니다. 90분당의 기록을 살펴볼 필요도 없이 총 스탯만 봐도 알 수 있죠. 지난 시즌 리버풀의 전진 볼운반 수치입니다.
319회, 살라 120회, 로버트슨 80회, 누네스 61회, 엘리엇 54회, 아놀드 43회, 디아스 39회. 맨시티 기록을 살펴보면 총 987회, 그릴리시 143회, 데브라이너 100회, 베르나르도 실바 90회, 마레즈 78회, 로드리 76회, 칸셀로 76회, 포든 68회, 홀란드 35회. 간단히 말해서 누네스가 자신의 볼운반을 낮춰가며 중앙에서 득점을 위한 움직임을 가져가더라도 그 외 자원이 공을 소유하고 있는 on the ball 상황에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줘야 하는데 on the ball 상황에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가져다줄 선수가 그냥 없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누네스가 홀란드처럼 30골을 넣을 수 없는 이유로 다시 돌아가 보면 4번 누네스에게 요구되는 움직임이 너무 많은 리버풀. 누네스에게 득점도 요구하면서 on the ball 상황에서 좋은 움직임까지 요구해야 하며 찬스 메이킹도 해야 한다는 소리죠. 누네스의 장점이 공격적인 볼운반이라고 한들 득점력을 대폭 강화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볼 소유를 줄여가면서 위협적인 몇 번의 터치로 마무리하는 모습이 늘어나야만 합니다. 그런데 누네스가 주위 선수들에게 공을 건네주더라도 살라 외에는 직접적으로 attack third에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통해 공간을 창출해줄 만한 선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공격적인 볼운반, 즉 on the ball에 능한 타입 위주로 많이 보고 있는 이유에 해당됩니다. 홀란드는 맨시티로 이적한 뒤 볼을 잡는 횟수나 그 외적인 공격 작업에 참여하는 움직임이 정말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오히려 박스 근처에서 침투, 득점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하지만 누네스는 리버풀 내에서 여전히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벤피카 시절 느꼈던 리그 수준과 현재 리버풀에서의 리그 수준은 현저히 차이나기 때문에 자신의 몇몇 장점은 더 강화시키고 불필요한 부분은 줄여야 하지만 벤피카 시절과 다를 바 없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 게 문제죠. 한편으로 누네스가 리버풀 전술에 온전히 적응하지 못했다는 의미도 되고 한편으로는 리버풀이 누네스를 받쳐줄 만한 조건 자체가 형성되지 않았다는 의미도 포함됩니다. 이제 또 다른 이유 3번, 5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반대발 윙어를 활용하는 게 온전히 센터포워드에게 불리한 조건은 아닙니다. 특히 살라의 경우 오른발 능력도 올라간 만큼 크로스를 왼발이 아닌 오른발로 처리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이죠. 찬스 메이킹 자체에 능한 타입이라 그리 부족한 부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 플레이 스타일 그대로 이어간다면 누네스, 디아스 두 선수의 공조는 그냥 불가능합니다. 여러 방면으로 살펴보죠. 첫 번째로 디아스, 누네스는 모두 본인이 볼을 잡은 상태에서 전진 혹은 슈팅 마무리에 능한 선수다. 두 번째, 두 선수가 공을 주고받으며 찬스 메이킹을 하는 게 아예 불가능하다. 세 번째, 패스 선택지의 한계가 존재한다. 우선 위에서 보여준 누네스의 heatmap과 루이스 디아스의 heatmap을 살펴보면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온전히 윙포워드, 스트라이커라는 포지션 차이로 인해 박스 안에서 머무르는 시간의 차이일 뿐 본인이 공을 소유하는 지점은 굉장히 흡사하죠. 사실 공을 잡는 위치만으로는 크게 문제가 된다 볼 수 없습니다. 이는 당연히 누네스가 중앙 공격수로 나서면서 조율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전체적인 볼운반 개념에서도 비슷한 강점을 갖고 있지만 디아스는 지공 상황에서 드리블을 통해 수비수를 벗겨낼 수 있다는 크나큰 장점을 지니고 있다 보니 둘이 비슷하다고 언급하기에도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발 윙어 특성상 약발 활용폭이 줄어들고 패스 선택지에서 다양한 판단을 하지 못하는 부분 때문에 누네스와 디아스 간의 호흡은 완벽해질 수 없습니다. 21-22 시즌 포르투 시절 보여준 그의 패스맵을 통해 보시죠. 현재 리버풀에서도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주발이 오른발인 윙포워드가 왼쪽에서 뛸 때 가장 큰 단점 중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죠. 패스 선택지가 항상 오른쪽 반대편을 향해 간다는 것. 살라의 경우 아놀드의 오버래핑이나 핸더슨의 움직임을 이해하며 측면 공간을 열어주는 데 있어서도 능하고 본인이 직접 측면까지 공을 이끌고 가더라도 크로스를 올리는 데 있어 불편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디아스의 경우는 다르죠. 로버트슨과의 패스 호흡 자체의 문제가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시즌 초반 로버트슨과의 패스맵 그리고 마네와의 패스맵에서도 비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세히는 나중에 디아스 편에서 따로 다루겠지만 마네와 로보 간의 패스 호흡과 디아스와 로보 간의 패스 선택지나 횟수 모든 부분이 부족하죠. 마네의 패스맵 관련해서는 따로 분석하는 곳에서 만들어준 게 없지만 위에 나온 기록으로 보시면 양발을 자유자재로 활용하고 왼쪽 오른쪽 윙포워드는 물론 센터포워드까지 소화하는 선수답게 패스를 주는 방향에 있어서 한계점이 없습니다. 만일 누네스에게 있어 마네가 있었다면 혹은 디아스에게 있어서도 마네가 있었다면 보다 효율적인 공격 작업이 이루어졌겠죠. 아무튼 이는 나중에 자세하게 따로 영상으로 언급해보고 따라서 세부적으로 디아스의 플레이 성향이 누네스와 마찰을 발생하는 부분은 세 가지. 애초에 크로스를 올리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누네스에게 기회가 자주 오지 않는다. 크로스를 올리지 않더라도 풀백을 활용하면 되지만 풀백 활용폭이 좁은 디아스이다. 디아스의 침투 방향과 누네스의 침투 방향이 겹친다. 디아스 입장에서는 패스 방향이 정해져 있는 탓에 학포와 같이 연계가 되는 선수가 중앙에 있다면 움직임의 다양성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절대적으로 학포와의 호흡이 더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누네스 입장에서도 윙포워드 혹은 넓게 벌려서는 형태로 학포와 연계를 한다거나 센터포워드로 나설 경우 조타와 함께 호흡하며 스위칭을 가져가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리버풀의 스쿼드 구성 측면에서는 학포의 퍼포먼스가 좋기 때문에 학포를 중앙에 고정적으로 둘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좌측면에 디아스, 조타, 누네스 세 선수 중 한 명을 택해야 하는데 누네스를 선택했을 때의 뽀른반 연계 마무리보다 당연히 디아스를 선택했을 때의 가치가 높다 보니 누네스는 선택받을 수 없는 것이죠. 만일 팀에 디아스라는 존재가 없다면 누네스는 왼쪽이든 중앙이든 그에게 맞춰서 운영이 가능하지만 디아스가 있다면 왼측면에서 누네스가 우위를 점할 수가 없습니다. 디아스가 중앙에서 뛸 수 없기 때문이죠. 아무튼 이처럼 둘 중 누구라도 플레이 스타일을 바꿔나가지 않는 한 공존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누네스 입장에서는 조타가 왼쪽 윙포워드로 뛰며 스위칭을 해주는 편이 더 좋겠죠. 디아스, 누네스 둘 간의 문제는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제작해보고 마지막으로 득점 분산 문제, 간단한 이유입니다. 리버풀에는 살라가 있고 맨시티에는 살라가 없습니다. 지난 시즌 맨시티 리그 득점을 살펴보시면 홀란드 36골, 페널티킥 7골, 포든 11골, 알바레즈 9골, 귄도안 8골, 데브라이너 7골. 리버풀의 리그 득점을 보시면 살라 19골, 페널티킥 2골, 피르미누 11골, 누네스 9골, 학포 7골, 조타 7골. 홀란드처럼 30골 이상을 넣고 싶다면 페널티킥 전담으로 팀이 몰아줘야 하는 동시에 scorer 자체가 적어야 합니다. 온전히 한 명을 밀어줘야 한다는 것이죠. 살라가 리버풀에 합류한 이래로 리그 20골 이상을 동시에 달성한 시즌은 18, 19 시즌밖에 없습니다. 4시즌 만에 피르미누, 조타 세 선수는 20골을 넘길 수 없었죠. 온전히 30골에 근접하기 위해서는 득점이 분산되면 안 되기 때문에 누네스가 리그 20골, 30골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살라가 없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럴 수 있나요? 살라의 playmaking적인 움직임을 강화시키고 scorer를 누네스나 다른 선수에게 넘긴다면 가능한 시나리오지만 살라가 건재하다면 누네스의 리그 20골은 생각보다 쉽진 않다. 종합적으로 누네스는 현 리버풀 구조에서 활약하기 힘든 상황이다. 홀란드가 득점력 강화를 위해서 다른 움직임을 동료들에게 맡긴 만큼 누네스의 득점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리버풀도 다른 동료의 도움이 필요하다. 디아스, 누네스 둘 중에 한 명이 스타일상의 변화를 주지 못한다면 장기적인 공조는 그냥 불가능하다. 팀 내 주포인 살라가 존재하는 한 누네스 리그 20골은 크게 기대하지 마라. 미드필더 합류로 인한 변화에 기대를 걸어야 하는 리버풀 그리고 누네스다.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을 하나 살펴보면 살라 누네스 간의 호흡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살라는 누네스와 호흡이 잘 맞는 편에 속하죠. 따라서 어떻게든 프리시즌 기간 동안 왼쪽 윙포워드와의 호흡을 개선시켜야만 합니다. 미드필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다가올 프리시즌 클롭이 어떠한 선택을 하며 누네스를 살릴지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아직 섣불리 누네스 디아스 조합을 포기하지는 마십시오. 그럼 안녕!